매너포인의 청소 동작에 대한 설명입니다. 매너포인 벨트 위로 반려견이 올라가면 수납 도어가 살짝 열리게 되고 전자저울의 기능이 있어 반려견의 몸무게가 측정됩니다. 몸무게를 측정하는 기능은 반려견의 몸무게를 수시로 체크하여 건강 상태를 확인 가능하도록 한 매너포인의 가장 큰 장점 중의 하나입니다. 반려견의 몸무게를 감지하면 라인 LED가 양쪽으로 스윙 동작을 반복하며 청소 동작 중임을 표현해주는 매너포인의 고급스러운 기능입니다. 배변이 끝난 반려견이 매너포인에서 내려오면 미리 녹음된 고객님의 칭찬 멘트와 함께 간식이 나오고 수납 도어가 완전히 열립니다.
새끼야, 잘했어. 아주 잘했어.
벨트가 돌면서 대소변이 수납함으로 이동하여 청소가 됩니다. 청소 동작 중에 반려견이 벨트 위로 올라오면 위험을 자동으로 인식해서 동작을 멈추게 되고 반려견이 내려가면 청소를 시작합니다. 배변 벨트는 청소 중에 UV 램프가 작동하여 살균해주고 대소변은 본체 밑에 있는 스퀴지와 극세사 걸레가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청소가 끝나면 수납 도어가 닫히고 UV 살균이 꺼지게 되며 청소 대기 상태가 됩니다. 배변 패드가 필요없는 반려견 배변 자동 처리기 매너포인의 청소 동작이었습니다.